안녕하세요, 이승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삼백이십이 쪽입니다. 삼백이십이 쪽에 예상문제 공구 번부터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문제 찍어 놓으시고, 이 문제는 음, 기사시험에 세 번 출제되고 산업기사 시험에 십칠 년까지 두 번 출제됐던 문제입니다. 자, 문제 한번 보죠. 톨루엔을 활성탄관을 이용하여 영 점 이 리터 per 분으로 삼십 분 동안 시료를 포집하여 분석한 결과 활성탄관의 앞층에 일 점 이, 어, 앞층에 뒤층에 이렇게 나왔네요. 뒤층에서 영 점 일 밀리그램씩 검출되었을 때 공기 중에 톨루엔의 농도는 몇 밀리그램 per 세제곱미터인가? 파가 및 공시료는 고려하지 않으며 탈착 효율은 백 퍼센트라고 그랬어요. 자, 이 문제입니다. 제가 잡는 거 보십시오. 일단 뭐가 됩니까? 맨 마지막 요 단위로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뭐가 됩니까? 묻는 대로 따라준다. 아, 결과대로 입증을 한다. 이깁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방식. 자, 한번 봅니다. 얘를 뭐냐면 넣고 X라고 놓습니다. 넣고 단위가 밀리그램 per 세제곱미터죠. 자, 쭉 갑니다. 밀리그램과 비슷한 놈 사, 사천을 잡아와야지 되겠죠. 요거는 지금 앞층과 뒤층에서 이렇게 했으니까 앞층 뒤층을 합해야 되겠죠. 그쵸? 아, 그래서 자, 그럼 이제 잡아와요. 일 점 이하고 앞층에서 나왔고, 그 다음 뒤층에서 영 점 일이니까 이걸 그대로 더하십시오. 영 점 일이고 요게 단위가 뭐, 뭐가 되죠? 밀리그램 이렇게 나와버렸어요. 그래, 이 단위가 나와버렸지. 음. 그 다음에 뭐냐면 활성탄관을 사용해 가지고 여기에 그러니까 영 점 이 리터 per 분으로 이렇게 했죠. 그쵸? 어허, 그래? 그리고 다른 숫자들 쭉 한번 보니까 별거 없어요. 여기 영 점 이 리터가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왜? 얘가 뭐냐면 세제곱미터죠. 얘가 사천이죠. 어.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여기에 per minutes인데 이 per 분이죠. 이걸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minutes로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분모의 분모는 분자로 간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놓고 얘를 어, 단위 얘, 너 이렇게 바뀌어줘라. 십의 삼성 리터가 뭐가 되면 일 세제곱미터다 해가지고 이렇게 꺼내요. 이걸 뭐 건가 에스아이 단위가 어떤 애, 공학 단위가 어떤 애, 뭐 기가 키로, 아이고 참네. 그 떠드는 거 보니까 참 과간이더만요. 그런 거 할 필요 없어요. 임무 단위가 뭔, 그러니까 뭐 공학 단위고 자시고 할 거 있습니까? 지금 내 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뭐 공학 괜히 공학 같습니까 이게?
자, 이렇게 하면 뭐가 나왔지? 이게 밀리그램 나왔죠? 탁 튀어나왔고, 여기에 뭐가 나왔지? 세제곱미터 탁 튀어나오고, 다 나온 거예요. 일단 요 놈만 달라당 남았다고 이게. 그렇죠? 아, 이놈 이거 그런가 잡아야죠. 어, 목을 쳐라. 자, 그러면 여기 쭉 시간을 딱 보니까 여기 나와 있네. 삼십 분 동안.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가 지금 분이죠. 여기가 삼십 분. 이렇게 잡으면 딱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끊어졌어요. 정리가 끝. 그럼 뭐냐면, 자, 뭐로 구하라고 그랬지? 밀리그램 per 세제곱미터라고 구하라고 그랬고, 파가 공시료 고려하지 않고 탈착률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탈착이 된다니까 끝난 거예요. 네. 이건 뭐냐면 니콜이에요. 그럼 뭐냐면 계산기 가지고 따다다닥 때리면 그냥 다 탁 튀어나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맨날 이런 식으로 공식으로 가지고 뭐 공학이 어쩌네. <laughs> 말을 말해야지 내가. 그 슬픈 애들 나와가지고 떠드는 거 보면 참 과관입니다. 예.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공삼 번 한번 봅시다. 자, 이 삼 번이에요. 조금 올리겠습니다. 공기 십 리터로부터 벤젠 분자량, 이게 이제 벤젠, 톨루엔, 에틸벤젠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이런 것만 자꾸 바뀌어 갖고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뭐냐면 벌써 뭐가 됩니까? 어, 산업기사에서 세 번, 네 번 출제됐네요. 그렇죠? 어. 그래, 저 책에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세 번 이상 출제됐다라고 생각, 여기 다루는 것들 있죠? 그런 것만 여러분들이 딱 봤다. 이거는 팔십 점 이상 나와요. 음. 뭐, 그러니까 인간이고 뭐고, 그러니까 저 강의도 안 들어도 됩니다. 풀 수 있, 능력이 있으면. 어, 정말입니다. 책만 갖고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뭐냐면 저 책은 면밀 주도하게 진짜 뭐냐면 시험을 치는 사람을 위주로 해가지고 딱 그냥 맞춤형으로 나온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끔. 그 제가 뭐냐면 더군다나 이렇게 설명하니까 오죽 좋습니까? 그쵸? 어. 자, 한번 봅시다. 얘도 뭐냐면 뭘 잡나 보니까, 오호, 얘는 얘를 탁 잡아보니까, 하하, 이게 농도가 뭐라, 피피엠을 구하시오. 이게. 여기 농도는 했는데 단위가 없어. 그럼 뭐가 돼? 요, 여기 지금 일, 이, 삼, 사를 보니까 피피엠 이렇게 돼 있지. 잡았죠. 음. 자, 잡습니다. X. 기체상물질의 농도 단위는 피피엠이라 읽고, 어, 밀리리터 per 세제곱미터라고 쓴다 그랬죠. 어, 그걸 꼭 기억 잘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밀리리터 per 세제곱미터라고 쓰는 거예요. 이렇게 니콜 한 줄로 쭉 갑니다. 음.
목적지, 내비게이션. 예. 그 다음에 출발합니다. 출발지를 여기다 만들어야 되겠지요. 자, 저 밀리리터와 유사한 놈을 잡아와야 되겠지. 사천을 잡아오는 거예요. 요게 뭐냐면 벤젠 농도는 했지 않습니까? 그럼 벤젠을 잡아야 되겠지. 요게 벤젠이니까 요, 요 위에 분자 있는 요게 벤젠이고 이게 공기시료니까. 그쵸? 벤젠을 잡아. 벤젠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 오 밀리그램. 이걸 딱 잡아와. 니, 너가 뭐냐면 오 밀리그램이 벤젠이구나. 딱 잡았어요. 그 다음에 공기가 십 리터로부터 했으니까, 오, 여기 십 리터 나왔죠? 그럼 뭐냐면 얘를 딱 보고 보는 순간 이걸로 뭐냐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죠? 그렇지. 십의 삼성 리터가 일 세제곱미터다 했죠? 음. 그럼 얘가 끊어요. 그럼 뭐가 되지? 밀리그램 per 세제곱미터 나왔어. 그 밀리그램을 뭘로 바꿔야 돼? 지금 보니까 얘는 나왔는데 그러면 밀리, 밀리리터로 바꿔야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 온도를 보니까 여기 이십오 도라. 아하, 여러분들이 온도 보정하라고 그러는구나. 그죠? 음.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밀리그램, 저 밀리그램 질량을 보면 뭐가 생각난다고 그랬죠? 분자량. 그렇지. 여기 벤젠, 오, 부, 아, 이거 안 나온 줄 알았어요. 그 안 나오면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벤젠이 육각형이다 그랬지? 이렇게. 요 꺾어진 요 점이 뭐가 되면 전부 다 뭐가 있어요? 탄소가 있는 거예요. C가. 그 C가 여섯 개. 여기 전부 뭐가 붙어 있다고? 수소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H가 여섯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뭐냐면 십이 곱하기 육 분자량 안 주면 그래 일 곱하기 일, 일 곱하기 육 해서 그걸 더하면 되는 거야. 음. 자, 분자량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칠십팔이네. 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대각선으로 딱 해가지고 뭐가 되는 거야? 칠십팔. 분자량 들어오고 밀리그램 이렇게 써요. 요 밀리그램 쓰는 순간 요거는 밀리리터 이십이 점 사 밀리리터라고 쓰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럼 밀리그램이 이렇게 탁 끊어져요. 끊어졌지. 밀리리터가 뭐가 돼? 아, 이게 뭐냐면 이십이 점 사를 썼으니까 이거는 뭐지? 스탠다드구나. 그치? 그럼 여기 스탠다드야. 여기가 스탠다드야. 대각선으로 스탠다드가 내려와. 이백칠십삼. 여기 이백칠십삼에다가 더하기 뭐가 되면 온도 하나 이십오 도. 끝. 끝난 거예요. 왜? 일기압이라고 그랬으니까. 이제 뭐냐면 이게 스탠다드가 뭐로 바뀐 거예요? 여기 가짜로 쓰게 되면 스탠다드가 뭐로 바뀌었습니까? A로 바뀌, 바뀐 거죠. 그러니까 스탠다드 의미 없어지고 A로 가는 겁니다. 이해가죠? 어. 어, 어이? 그리고 여기 지금 뭐냐면 여기 요 공기가 어떻게 돼? 자, 잠깐만. 공기 십 리터로부터. 아하, 이 십 리터는 이 상태에 뭐냐면 공기로 봐야 돼요. 그쵸? 그래, 얘가 십 리터 자체가 이십오 도씨 일 기압에서 뭐냐면 십 리터로 봐야 됩니다. 왜? 말이 없으니까. 표준 상태라는 말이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문제를 딱 보고, 오, 또 뭐가 빠졌지? 탈착 효율이 빠졌구나. 아, 그치? 그래, 숫자를 항상 뭐냐면 해놓고 이렇게 보는 거야. 어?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뭐냐면 어떻게 돼? 탈착 효율이 얼마일 때 흡착된 거야? 구십오 퍼센트일 때. 그래서 이게 구십오. 제가 왜 구십오 퍼센트일 때 흡착된 거니까 뭐로 바꿔야 돼? 공기 중에 농도는 백으로 바꿔야 되겠지? 백. 끝. 이제는 뭐냐면 숫자까지 검산까지 다 해버린 거예요. 네. 그래 제가 뭐냐면 이걸 여기다가 막 깜지로 써놓고 푸는 거 아닙니다. 어, 그냥 그 여러분들하고 같이 풀어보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러분들도 뭐냐면 할 수 있는 실수 나도 할 수 있다. 이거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보는 거고. 그리고 뭐냐면 실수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걸 여러분들이 직접 목도하는 거죠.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음. 자, 이렇게 푼다. 숙달된 조교로, 조교로부터 시범을 보였습니다. 어, 그 밑에 문제도 있네요. 자, 한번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를 공사 번을 제가 체크해 놨는데요. 사 번 한번 봅시다. 요겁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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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는데 뭐를 그러니까 문제 잘 읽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이게. 예? 여러분들은 그게 아 이거 문제를 잘 읽어봐야지 되지 않냐 그러는데 볼 것도 없어요. 그 시간 아깝습니다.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뭘 구하라 이것만 난 구함, 구해주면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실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어, 실기, 실기 이론 그러니까 합해서 그냥 강의 듣는 거예요 지금. 자, 얘가 딱 보니까 요, 요걸 구하라는 거 아닙니까? 피피엠으로. 그렇죠? 피피엠이라고 쓰고 밀리리터, 어, 읽고 밀리, 밀리리터 per 세제곱미터라고 쓴다. 자, X 넣고 피피엠 밀리리터 per 세제곱미터라고 쓴다. 니컬 한 줄. 이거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이거 따라하거든 저한테 신고하시라고요. 어, 그 전화 밑에 전화번호로. 음. 자, 여기서 지금 뭐냐면 저기에 뭘 벤젠의 농도를 물었죠. 어, 벤젠. 그럼 벤젠을 잡아와야 됩니다. 자, 벤젠을 잡아오려고 하니까 여기 있네요. 여기. 요게 벤젠이네요. 그쵸? 사백칠십팔, 사백칠십팔 마이크로그램 나왔어요. 마이크로그램. 그 다음에 뭐냐면 여기다 쓰고 채취한 게 뭐가 됩니까? 요게 채취죠. 공기량이죠. 영 점 영삼팔, 영 점 영삼팔 세제곱미터예요. 음. 그럼 뭐가 됩니까? 세제곱미터는 일단 뭐 온도는 나중에 이제, 이제, 이제 내가 이제 눈 시야에 들어왔고, 그 다음 이거, 이거부터 이제 먼저 정리하도록 하자고요. 마이크로그램을 일단 뭐냐면 마이크로그램은 십의 마이너스 삼승 밀리그램으로 먼저 바꾸는 게 중요하겠죠. 끊어요. 왜? 밀리리터로 가야 되니까. 그럼 밀리그램 나왔으니까 이 질량을 보면 생각나는 게 첫사랑이 아니라 <laughs> 분자량. 그래서 이게 분자량 여기 있잖아. 몰에 뭐 분자량, 이게 분자량이 칠십팔이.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 칠십팔 이렇게 넣고 밀리그램이 얼마라고? 이십이 점 사 밀리리터라고 이런 얘기요. 그래 이걸 끊었어. 항상 단위는 한 개만 놔둬야 됩니다. 얼른 끊어버려야 돼. 헷갈, 나중에 끊으면 헷갈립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를 뭐냐면 아 스탠다드라 붙여놔. 왜? 이십이 점 사를 썼으니까. 이제 지겹죠. 계속 그런 소리 들으니까. 어. 그래 여기에 지금 뭐냐면 스탠다드니까 대각선 내려와. 이칠삼. 여기에 이백칠십삼 플러스 어떻게 됩니까? 이십오 도. 음. 자, 그럼 뭐냐면 이게 뭐로 바뀝니까? 스탠다드가 A 상태로 바뀌죠. 그렇죠? 이 온도 보정했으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저거는 이제 끝났고, 여기에 뭐냐면 요, 요거는 뭐가 됩니까? 이 온도 상태에서 이, 그러니까 시료 채취량으로 봐야 되겠죠. 어, 저거는 뭐냐면 자동 A가 되겠고, 이건 자동으로 A가 달려서 A고 된 겁니다. 그래, 이것도 A로 다 바꿨죠. 음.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점검하는 거예요. 여기 숫자만 점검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얘 들어갔나? 어, 이거 들어갔고, 이거 들어갔고, 고려했고, 다 끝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문제 다 해놓고 저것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숫자 들어갔나 안, 안 들어갔나, 뭐 탈착 효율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한번 보고 뭐냐면 리콜 갖다 붙여서 이상 없다 그러면 계산기 딱 들고 따다다다닥 위에 거 먼저 쫙 곱하고 그 다음에 나누기 딱 해서 뭐냐면 밑에 거 갈로 닫고 하든가 아니면 기억시켜 가지고 밑에 거 다다닥 이렇게 풀면 리콜 눌러버리면 그냥 한 방에 딱 끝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이건 뭐 그냥 문제거리도 안 됩니다 이거. 그래서 이런 문제 형태로 여러분들이 지금 뭐냐면 음, 공삼 번 그런 문제에 예, 또 같이 풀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쪽에 종합연습 문제 쪽에 공삼 번 이겁니다. 아. 이거 보게 되면 뭐 이거는 뭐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있네요. 그쵸? 어. 어, 분자량이 백삼십일 점 삼구구 티씨이, 음, 노출 근로자의 노출 농도를 측정하고자 한다 했고, 추정되는 농도는 이십오 피피엠이고 분석 방법의 정량 한계가 시료당 영 점 오 밀리그램일 때 정량 한계 이상의 시료를 얻기 위해서 채취해야 되는 공기 최소량이 얼마냐. 헤이. 이것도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자 보세요. 단위를 딱 보면 피피엠이라고 그랬고 여기 밀리그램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아하, 그쵸? 지금 내가 뭘 구한다 그랬지? 공기 최소량. 혹을 뭘 구하라 그랬지? 일, 이, 삼, 사를 보니까 전부 다 리터야. 어. 그럼 뭐냐면 X는 리터를 구해라 했다. 그죠? 구하라는 것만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저 리터가 어디서 나올까 보니까 얘는 질량이고 여기서 나오겠네. 그쵸? 어. 피피엠이라는 것은 뭐가 됩니까? 이렇게 뭐냐면 읽고 이 단위는 뭐가 됩니까? 밀리리터 per 세제곱미터라고 쓴다 그랬죠. 그쵸? 네. 그래, 얘가 뭐가 됩니까? 여기가 뭐냐면 시료 공기 아닙니까? 시료 공기. 이래 공기고 얘는 지금 뭐냐 뭐라고 그랬나? 티씨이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티씨이야. 여기 티씨이. 그래야지만 뭐가 됩니까? 티씨이의 공기 중에 티씨이의 농도가 나, 되는 거지. 의미가. 그러니까 뭐냐면 공기가 이게 공기량을 물은 거야. 이거는 공기 에어를 물었다고. 시료 공기량을 물었다고. 그래 얘가 뭐냐 와야지 되겠지. 그러니까 뭐가 되지? 뒤집어져야지 되는구나. 그러니까 뭐냐면 자 이십오를 이렇게 쓰는 거야. <laughs> 뒤집어가지고 이십오 이게 티씨니까 어 얘가 뭐냐면 밀리리터 per 여기가 뭐냐면 per per 세제곱미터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예. 자, 올려놓고 얘가 뭐냐면 밀리리터지. 여기 딱 보니까 뭐가 됩니까? 이게 티씨라고 그랬잖아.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영 점 오 밀리그램. 영 점 오 밀리그램이 뭐가 되면 이것이 티씨이야. 오, 이거 봐라. 그럼 뭐냐면 여기 질량이 딱 보이지. 질량 보이는 순간 분자량 나왔지. 백삼십일 점 삼구. 요 밀리그램이 얼마라고? 얼마라고? 이십이 점 사 밀리리터라고. 이걸 잡으면 탕탕 끊어져 버렸지? 끊어져 버리지. 끊어지면 뭐가 돼? 밀리리터. 오, 아니네. 한 번 더 가야 되네. <laughs> 일 세제곱미터가 십의 삼승 리터. 이거 딱 날려버려. 끝, 끝난 거야. 오, 아니네. 이게 뭐 온도 나왔네, 이거. <laughs> 그치? 온도 이십오 도. 자, 이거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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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보니까 얘가 뭐냐면 스탠다드 아니야. 그렇죠? 아, 이게 그지? 그러면 스탠다드니까 이쪽에다가. 그래, 그럼 넣어주면 되지. 얘가 스탠다드야. 에? 그럼 여기다가 이칠삼, 여기 이칠삼, 플러스 몇 도? 여기 이십오 도. 끝난 거야. 이 그러면 스탠다드가 뭐로 바뀌었으니까? A로 바뀌었으니까 실제 뭐냐면 포집 과정에서 흡입해야 되는 양이 나오죠. 시료량이 나오죠. 그렇죠? 그럼 뭐냐면 다 끊어져 버리고 뭐가 나와? 리터. 요 단위면 살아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음. 그 이게 뭐냐면 하단에 해설 페이지를 뭐 참고하라고 그랬는데 이 밑에 이제 해설이 이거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어우, 이거는 뭐 상당하게 이거는 족보 중에서도 상족보인데 이거. 예. 한번 보세요. 이거 얼만큼 시험 많이 나오나. 해보세요. 이런 걸 여러분들이 못 푸니까 자꾸 시험 문제 내는 거야. 어? 어 이건 아니네 또. <laughs> 자, 이거는, 이건 또 다른 겁니다. 결이 달라요. 살짝 바꿨어요. 음. 시간을 물었습니다, 이게. 어? 시간이 얼마가 있냐, 이렇게 물은 거야. 어, 이것도 전부 다 하, 하단의 해설 페이지라고 그랬네.
이거 하단이 뭐 저, 어, 뒤에 있나 보다. 자, 이것도 이제 이 문제도 체크하는데 시간 좋아요. 뭘 구하라고 그랬지? X. 시간 분으로 구하라고 그랬어요. 이게 목적지. 음. 쭉 갔다가 이게 출발하는 거예요. 시간이 비슷한 게 있는 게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 있잖아. 아. 그러니까 항상 뭐냐면 사천, 사천을 잘 잡아야 돼요. 사천을 잡았어. 얘가 잡은 거야. 얘는 보니까 뭐냐면 분이 분모에 있어. 그러니까 이리 뒤집어요. 영 점 이 리터 미닛 이렇게 뒤집는다고 이렇게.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일단 분 탁 튀어나온 거야 이게. 그러면 저 리터부터 시작해서 이제 필요 없는 거면 계속 잘라내면 돼. 아, 자, 리터. 리터와 또 비슷한 게 있지. 여기 있네 이게. 어, 피피엠 저 단위 속에만 숨어 있죠. 왜? 이게 숨은 단위가 뭐가 됩니까? 밀리리터 per 세제곱미터. 이게 피피엠 단위 아닙니까? 그렇죠. 얘는 뭐가 되면 지금 톨루엔이라고 하네. 얘는 톨루엔이고 얘가 톨루엔이에요. 밀리리터가. 얘는 뭐냐면 시료 공기죠. 어. 그러니까 저거는 뭐냐면 얘는 영 점 이 리터는 뭐라고 그랬죠? 어. 영 점 이 리터 유량으로 채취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거는 공기예요. 공기, 에어. 실내 공기를 채취한 거라고. 그러니까 대, 이 대각선으로 공기가 가야 된다는 거야. 그래, 공기가 지금 뭐냐면 여기 보게 되면 톨루엔이 있으니까 자, 얼마라고 딱 그랬지? 오십일 밀리리터 per 세제곱미터 이렇게 가야 된다는 이 말이에요. 예. 왜? 이게 뭐냐면 에어니까. 그래, 에어, 에어. 이게 뭐냐면 대각선으로 같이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단위 안 맞지? 맞춰줘. 일 세제곱미터는 십의 삼승 리터. 맞춰주면 끊어지고 딱 끊어지고. 하나 할 때 얼른 끊으라고 그랬죠. 하나 쓰고 나서는 얼른 치워야 됩니다. 그래 놓고 요거를 뭐냐면 딱 보는 거야. 밀리리터. 얘가 뭐냐면 밀리리터가 있는데 지금 밀리리터를 잡아먹을 놈이 어디 있나 보니까 여기 있네. 요거 있잖아요. 영 점 오 밀리그램. 저기 나와 있다고. 그래서 뭐냐면 얘가 딱 꺼나 보니까 아, 영 점 오. 이게 뭐라 그랬지? 오십 원 뭡니까? 오십 원. 노출 농도가 오십이 뭐가 돼요? 톨루엔 아닙니까? 이게 톨루엔입니다. 오십 원 톨루엔이야. 그럼 영 점 오도 뭐가 됩니까? 여기 보니까 톨루엔의 분자량 구십이고 뭐냐면 정량한계는 이렇게, 이게 톨루엔이라고. 그래, 영 점 오도 톨루엔이야. 그럼 영 점 오 단위 밀리그램 이렇게 잡아놓어. 이게 뭐라고? 톨루엔. 이렇게 해서 뭐냐면 대각선으로 잡아놓는다는 걸 여러분들 원리를 꼭 아셔야지 돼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래야지만 이 의미가 끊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예. 말도 끊어집니다, 이게. 음.
자, 밀리그램. 밀리그램 나왔는데 얘를 딱 보니까 이 단위하고 안 맞죠? 그래 맞춰줘. 분자량 써야지 되겠죠? 구십이. 얼마나 쉬워. 밀리그램이. 이게 뭐가 돼? 이십이 점 사 밀리리터다. 이렇게. 얘 끊었어. 뭐가 남았지? 밀리리터. 그 밀리리터인데 얘는 지금 뭐가 됩니까? 오십 피피엠이 뭐가 돼요? 과거의 농도라고 그랬잖아요. 어, 과거 농도. 그 다음 뭐냐면 여기에 지금 작업장 내의 온도는 이십오 도라고 그랬죠. 어, 그럼 뭐냐면 이게 지금 스탠다드 상태니까. 그렇죠? 그럼 바꿔줘야지. 이칠삼. 이칠삼 플러스 뭐가 됩니까? 이십오 도. 요게 뭐냐면 스탠다드. 이게 A 상태. 그쵸? 그럼 뭐냐면 이건 A, standard가 A를 의미가 바뀌었으니까 A 밀리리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하고 이것이 뭐냐면 끊어지고 분 딱 떨어지는 거예요. 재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뭐냐면 숙련이 딱 되면 정말 뭐냐면 기상천외한 풀이가 될 수 있고 기상천외한 공부가 돼요. 막힘이 없어요. 어떤 문제를 풀든 뭐냐면 여러분들은 그냥 단칼에 끊어버립니다. 그 문제 보지도 않지 않습니까? 읽어볼 필요도 없어요. 뭘 구해라. 그것만 맞히면 된다니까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된장을 찾으시오. 뭡니까? 찍어서 맛만 보면 된장인 줄 금방 알지요. 그렇죠? 멀리서 봐서는 잘 몰라요. 근데 뭐냐면 딱 지금 뭐냐면 결론 가지고 여기에 내비게이션, 목적지, 출발지, 출발지를 딱 해서 목적을 어디로 간다 그러면 북쪽인지 남쪽인지 그것만 방향만 딱 설정을 해요. 어, 그래놓고 뭐냐면 철길 따라 쭉 외길로 간다는 거지. 그 방향으로. 안 잡힐래 안 잡힐 수가 없어요. 갑니다. 이게 뭐냐면 이승원의 유일한 칠십팔 년도에 개발한 유일한 방식이에요. 그래서 아무나 따라하면 무조건 신고하세요, 저한테. 자, 그 다음 넘어가요. 그 다른 사람들은 계산 문제를 못 풀어가지고 찔찔 멜고 하는데 저한, 저한테 강의하면 듣는 사람은 이게 뚫혀버립니다. 계산 문제는 그것만큼 쉬운 게 없다고 그래요. 자, 그 다음 삼백이십오 쪽에 이게 족보, 족보 진짜 대단한 족보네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공사 년도부터 어, 십육 년도에 두 번까지, 그러니까 산업기사에서 여러 번 나왔네요. 그렇죠? 나오고 기사 시험에도 이제 두 번 출제됐던 그런 문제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벤젠이라고 그랬고 쭉쭉쭉쭉 나왔는데 몇 피피엠이냐고 그랬어요. 어, 그러면 이제 X. 저 문제 안 봅니다. 피피엠. 그럼 뭘 구하죠? 밀리리터 per 세제곱미터로 구하는 거다. 그죠? 니컬.
자, 여기가 뭐냐, 목적지. 출발. 얘가 뭐냐면 지금 벤젠이니까 벤젠을 잡아오셔야 돼요. 저기서 문제에서 벤젠을 잡아오세요. 이 점 오가 나왔죠? 요거. 요게 벤젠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점 오 밀리그램 잡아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시간 이런 게 없, 없는데 유량이 저기 나와야죠. 그쵸? 영 점 일 리터. 그래 여기 지금 이거는 그냥 공기량 아니에요. 시료. 그러니까 뭐냐면 영 점 일 리터 이렇게 놓는 거예요. 리터 per minutes니까 이렇게 점 찍고 minutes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뭐 비슷하게 사천원 다 된 거예요. 요거 바로 고치는 거예요. 어. 얘가 뭐냐면, 자, 얘가 리터, 십 리, 십의 삼승 리터가 일 세제곱미터 끊어요. 음. 그 다음에 밀리그램 나왔죠? 어, 밀리그램 딱 보면 여러분들이 뭐가 딱 나오는데 분자량 칠십팔 점 일. 밀리그램이 어떻게 됩니까? 이십이 점 사 밀리리터다. 그럼 이십이 점 사를 보는 순간 저기에 온도를 봐야 되겠지. 그치? 이십오 도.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에 이백칠십삼, 여기 이백칠십삼 플러스 이십오 도. 보정 끝났어요. 그럼 뭐냐면 스탠다드에서 뭐로 바뀌었다? A로 바뀐 거예요. 예. 그럼 뭐냐면 밀리리터가 이제 뭐가 되면 이 밀리리터가 A 밀리리터 형태가 됐으니까, 어, A 밀리리터 형태가 됐으니까, 요거 이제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 저기에 이 밀리리터가 나온 거예요, 여기. 어, 그래서 이게 단위를 빨리 안 끊으면 이렇게 굉장히 혼란스러운 겁니다. 이렇게 밀리리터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뭐냐면 요거 살아있는 거죠. 요거 살아있는 거. 요 단위가 지금 뭐냐면 분이네. 요거 살아있네요. 어, 살아있고. 이 단위는 뭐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저리 나갔고, 좋아요. 저 분만 이제 잡으면 돼. 저 분을 보니까 시간하고 관계는 얘네 두 시간. 그렇죠. 그럼 여기다가 뭐냐면 제가 분이니까 두 시간, 아워. 이렇게 뭐 시간을 이렇게 나눠야 됩니다. 어. 그래 분의 일 했습니다. 그 다음 뭐냐면 아워를 갖다가 뭐로? 한 시간은 육십 분이죠. 이렇게. 이것도 뭐냐면 대각선으로 아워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아워, 아워 끊어졌죠? 분 나왔죠? 끊어요. 끝. 공식 무슨 필요 있습니까? 아무 식도 필요 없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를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끝까지 계산 문제는 다 그렇게 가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가지 않습니까? 예? 저 끝까지 간다니까요. 이 뭐 환기 뭐 그러니까 후드 뭐 저 끝까지도 전부 다 뭐냐면 이런 형태로 다 가요. 이게 뭐냐면 공학의 모든 계산 기법은 칠십팔 년도 제가 이렇게 개발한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이건 특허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나 못 씁니다. 그렇게 하는 것도 여러분들 구경도 못 했을 거고, 워낙 제가 뭐냐면 이게 감시가 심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넘어갑니다.
일 번 했고요. 그 다음 이거는 이제 분자량만 뭐 계속해서 다르게 바꿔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제 문제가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십 번 문제를 제가 체크해 놨습니다. 십 번. 십 번 문제 체크하시고 십 번. 예상 문제 십 번입니다. 음. 예상 문제 십 번. 요거는 답만 알아두세요. 답만 체크. 그래, 위에다가 답만 이렇게 하십시오. 그 다음에 공삼 번, 유사문제 공삼 번. 요것도 뭐냐면 답만 한번 보시는 거예요. 아까 이제 다이나믹, 뭐 이건 이제 그러니까 정적인 것, 이거 뭐 내가 설명을 다 했죠. 어, 했습니다. 그 이해했으면 충분히 이거는 찾을 수 있습니다. 맞힐 수 있습니다. 공사 번 체크합니다. 이 공사 번 이거는 상당히 뭐냐면 이게 이래도 뭐냐면 출제가 엄청 많이 됐네요. 그죠? 어. 요거 뭐냐면 우리 배구할 때 보면 그 구멍이다 구멍이다 그러지. 이거 구멍이네. 그렇지? 음. 자, 자주 나온다는 겁니다. 그것만 들어가면 그러니까 점수가 나오는 구멍. 자, 문제 오 번 체크합니다. 문제 오 번. 자, 다음은 이제 입자상으로 이제 챕터 사로 넘어가요. 그래서 여기까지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강의, 이 오프라인에서 강의하는 그 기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 지금은 피피티 가지고 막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정성을 다해 가지고 그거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그걸 하려고 하는 것은 그 학자로서, 음, 또는 이제 사십 년 이상의 경력자로서 어, 후학들에게 이런 그 메커니즘을 그러니까 일깨워줘야 되겠다. 그런 의미에서 그걸 뭐냐면 그렇게 고생스럽게 만드는 겁니다. 시험에 딱 붙이려고 그러면 이런 형태로 딱 몇 번만 찔러버리면요, 시험에 금방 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 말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책이 진짜 뭐냐면 뛰어난 책입니다. 좋은 책입니다. 그리고 저 강의 들어보셨지만 진짜 뭐냐면 여러분들 나중에 더, 더, 더 그러니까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시험은 그냥 한 방에 보낼 수 있습니다. 꼭 힘내시고 절대 뭐냐 포기하지 마시고, 음, 제가 이십 일 바짝 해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그러면 뭐냐면 여러분들은 이십 일 공부하고 자격증을 딸 수 있습니다. 컨트롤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힘내세요.